안녕하십니까. PMA 허진현입니다. 오늘은 3정 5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정입니다. 정위치, 정품, 정량을 일컫는 말로서 3정이란 3R을 위치, 생산, 생산 수량에 대한 3R을 한국어로 바꾼 것으로 눈으로 보는 관리를 위한 수단을 뜻합니다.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위치, 재료나 부품, 완제품 및 공구 등을 정해진 위치에 보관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물건의 위치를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한다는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정품입니다. 재료 규격에서 정한 대로 재료나 부품을 구매하여 작업 표준에 맞게 보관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사용하기 쉽고 눈으로 보는 관리를 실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정량입니다. 최대 보유량 및 최소 보유량을 정하여 필요한 수량만큼 보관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재고를 한눈에 파악하고 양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의미를 담습니다. 다음으로는 5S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정돈, 청소, 청결, 습관화를 나타내는 말로서 5S, 오행이라고도 합니다. 정리, 整理, 정돈, 整頓, 청소, 清掃, 청결, 清潔, 습관화, しつけ. 네. 현장과 일상 작업의 낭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에 대한 내용으로 5S, 일본식 발음이죠. 이 앞자리에 이니셜을 따서 5S라고 붙였습니다. 네, 정리정돈, 청소, 청결, 습관화의 앞글자 S를 본딴 말로 몸을 움직여 동작하거나 어떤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각각 세부적인 사항을 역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리입니다. 필요 있는 것과 필요 없는 것을 구분하여 필요 없는 것을 버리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 필요한 것을 보기 좋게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돈입니다. 필요한 것을 쉽게 찾아 사용할 수 있도록 각종 물품의 보관 수량과 보관 장소를 표시하거나 가지런히 놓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 필요한 것을 사용하기 쉽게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청소입니다. 작업장의 벽이나 바닥, 설비, 비품 등의 구석구석을 닦거나 쓸어서 먼지 또는 이물 등을 제거하여 깨끗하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청결입니다. 문제점, 즉 결함이 발생했을 시 바로 찾을 수 있도록 정리, 정돈, 청소 상태를 유지하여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 깨끗하고 단정하게 유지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습관화입니다. 정리, 정돈, 청소, 청결을 습관적으로 몸에 익혀 생활화하는 것을 나타내는 말로 정해진 대로 준수한 것이 몸에 익어 무의식 상태에서 지킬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네, 회사 생활의 기본 자세 3정 5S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정의적인, 의미적인 것들만 간략하게 나타낸 것이지만 우리가 5S에 들어있는 정리, 정돈, 보기 좋게 하고 쓰기 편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내 주변을 깨끗하고 정리, 정돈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생산성, 특히 제조업체가 아니라도 어떤 사무직이라든지 아니면 설계적인 차원에서 다른 어떤 업무적인 부분에서도 생산성 높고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3정 5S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